귀향길에 올라 고초를 겪는 임충 15-3. 그럼 언제 돌아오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혹시 동장으로 가셔서 쉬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사실 언제 반드시 돌아오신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임충이 자기가 복이 없어서 시대인을 만나 뵙지 못하게 됐으니 그만 가보겠다고 말하고 두 공인에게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임충이 그 일꾼들에게 인사를 하고 두 공인들과 같이 있던 길을 되돌아가기 위해 걸음을 옮기는 동안 마음속에는 매우 섭섭하다는 생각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장원 앞에서 한 반리 정도 걸어갔을 때 갑자기 멀리 보이는 숲속에서 사람과 말 한 무리가 나타나더니 빠른 속도로 장원으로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임충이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순수하고 모두 영웅처럼 보이는구나. 수십 필 준마는 바람을 일구고 휘날리는 세폭 비단 깃발이 햇빛에 반사되어 눈이 부시는구나. 머리에 쓴 푸른 벙거지는 거꾸로 든 연잎 같고 붉은 술은 활짝 핀 연꽃을 꽂은 듯하구나. 날치 모양 날렵해 보이는 활집에는 금작화의 정교한 활 꽂혀 있고 사자 형상 전통에는 짙푸른 화살 가볍게 꽂혀 있구나. 노루 쫓는 사냥개 이끌고 토끼 잡는 푸름에 얹혔네. 구름 뚫는 샘에는 융단 끝에 매여 있고 모자 벗은 화려한 독수리 발사개를 찾고 있네. 안장에 찔러놓은 투창은 서릿발 번뜩이는데 꽃을 그린 둥근 북은 말 위에서 둥둥거리네. 안장 옆에 달린 것은 하늘을 나는 날짐승이고 말 위에 실린 것은 산에 사는 네발 짐승들이구나. 마치 진시황이 요새에 나온 듯하고 한무제가 장양에 나선 듯하구나. 엄청난 인마들 가운데 관원 것 같은 한 사람을 둘러싸고 달려오는데 그 관원은 털이 구불구불 말려있는 백설같이 흰 백마를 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풍채는 용의 눈썹을 하고 봉의 눈이었고 흰 치아에 입술은 붉었으며 세 가닥으로 기는 수염이 입술을 가리고 있으며 나이는 34댓 같이 보였습니다. 검정 비단으로 만든 귀를 접은 꽃두건을 썼으며 앞자락에 자주색 꽃술을 놓은 도포에 영롱해 보이는 옥으로 만든 고리가 달린 띠를 두르고 금실에 초록색 줄을 엇물린 검은색 목화를 신고 있었습니다. 활을 들고 전통을 맨 그 사람은 좌우의 수종들을 거느리고 장원으로 돌아온 길이었으며 그 광경을 본 임충은 저 사람이 시대관인 것 같다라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선뜻 나서서 묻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는데 그 백마 위에 앉은 젊은 관원이 말을 몰아 그들 앞으로 달려와 칼을 쓰신 분은 뉘시오 하고 묻자 대답합니다. 소인은 동경의 군군 교두 임충이올시다. 고태있게 죄를 짓고 개봉부에서 신문을 받은 다음 얼굴에 먹자를 넣고 귀양 가는 길인데 갈증이나 목을 축이기 위해 근처 주막에 들렀었다오. 그런데 이 장원에 어진 사람들을 돌봐주시는 호걸 시대관이라는 분이 계시다고 하는 말을 듣고 찾아뵈러 왔지만 인연이 닿지 않은지 출타하여 만나지 못하고 그만 돌아가는 길이외다.
백마를 타고 좌우의 호위를 받고 달려온 그 사람이 임충의 말을 듣고 급히 말에서 뛰어내리며 이 시진이 미처 영접을 못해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며 풀밭에 엎드려 큰 절을 합니다. 시진이 엎드려 절을 하며 예를 갖추자 임충이 황망히 답례를 하였고, 시진은 그런 임충의 손을 잡고 함께 장원 안으로 들어가려고 움직이자 하인들이 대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시진은 임충을 대청으로 청하여 들어오게 하였고, 대청에 든 임충과 시진은 다시 정식으로 예를 갖추고 자리에 앉습니다. 소인은 벌써 오래전부터 임교두의 명성을 들어 모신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오늘 이런 누추한 곳으로 왕림해 주셔서 저희 평생 소원을 풀게 되었습니다. 임충이 그 말을 듣고 이 미천한 임충도 대인의 존함을 익히 들어왔고 세상에 널리 알려진 분이신데, 저는 오늘 뜻밖의 죄명을 쓰고 귀양 가던 길에 이같이 대인을 뵙게 되어 평생의 행운으로 생각합니다. 시진은 임충의 예를 갖춘 겸손한 말을 듣고 극구 자신을 낮추며 임충을 객석에 앉도록 배려하였고, 동초와 설패도 한쪽에 앉았고, 시진은 하인을 불러 주한상을 차려오도록 지시합니다. 잠시 후 하인들이 고기 한 접시와 떡 한 그릇과 데운술 한 주전자를 받쳐들고 나왔고, 또 다른 한 그릇에는 잎살 한 말에 돈 10관을 얹어서 받쳐들고 나오자 시진이 그들을 꾸짖습니다. 시골뜨기들이란 상하도 몰라보는구나. 교두께서 모처럼 오셨는데 이리도 소홀히 대접하려느냐? 얼른 도로 들고 들어가서 우선 과일과 술을 내오고 어서 양을 잡도록 해라. 임충이 그 말을 듣고 자리에서 일어나 겸손하게 대인께서 그러실 것은 없습니다. 이것도 저희들에게 과분합니다. 라고 말하며 사양하였지만 시진이 부드럽게 화답합니다. 그런 말씀 마십시오. 모처럼 교두께서 이 장원에 오셨는데 소홀히 대접해서야 되겠습니까? 하인들은 시진의 말을 듣고 과일과 술을 차려 나왔고, 시진이 일어나 손수 술을 석 잔씩 따라서 권하자 임충이 깊이 예를 취하며 술을 마셨고, 그 다음부터는 두 공인도 함께 마십니다. 시진이 주인 자리에 앉고 임충이 객석에, 두 공인들은 임충 다음 자리에 앉아서 서로 강호에서 벌어진 일들을 한담하는 가운데 어느덧 해가 서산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때 술과 과일 그리고 해산물 같은 안주로 상을 차려 한 사람 앞에 한 상씩 가져다 놓고 시진이 몸소 잔을 들어 술 세 슴배를 권하고 자리에 앉으며 하인들에게 국을 드리라고 지시합니다. 국을 마시며 술을 예닐곱 순배를 돌렸을 무렵 하인이 들어와 교사 나리께서 오셨습니다 라고 알리자 함께 자리를 하기 위해 대청으로 모신 다음 얼른 상을 하나 더 차려오도록 했습니다. 임충이 일어나서 쳐다보니 그 교사란 사람은 두건을 삐딱하니 쓰고 가슴을 내밀고 후원 별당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임충은 하인들이 그를 교사라고 칭하는 것을 보니 필시 이 장원 주인의 스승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허리를 굽혀 읍하며 임충이 인사를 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임충이 정중히 인사를 했건만 그 사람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답례조차 하지 않았지만 임충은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는데 시진이 임충을 가리키며 홍교두에게 그를 소개합니다.
이분은 동경 80만 금군의 창봉교두 임무사 임충이란 분입니다. 서로 인사들 하시지요. 그 말을 듣고 임충은 홍교두를 보고 다시 한번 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홍교두는 절은 그만두고 일어나시오 라고 한마디 던질 뿐 답례도 하지 않자 그 꼴을 보고 있는 임충은 매우 불쾌했지만 다시 두 번 더 절한 후 일어나서 홍교두에게 자기 자리를 내줍니다. 그러나 홍교두는 사양하는 기색도 없이 상좌에 앉아 그런 꼴을 보고 있던 시진은 더욱 불쾌하게 여겼고, 그러자 임충이 그 아랫자리에 앉게 되고 두 공인도 따라서 자리를 옮겨 앉습니다. 오늘 대관님께서 무슨 까닭에 귀양 가는 죄인을 이리도 극진히 대접하고 계시오? 라고 홍교두가 불쑥 묻자 시진이 임충은 다른 분들과 달리 80만 금군 교두인데 선생은 어찌 그리 경홀하냐고 되묻습니다. 그러자 홍교두가 대답합니다. 나으리께서 하도 창봉무예를 좋아하시니까 귀양 가는 군인들이 그것을 알고는 저마다 창봉교두라고 하면서 뻔질나게 장원에 찾아드는데 대관님께서는 어찌 그런 것들을 다 믿습니까? 임충의 그런 말을 듣고도 잠자코 있는데 시진이 사람이란 쉽게 알아보는 것이 아니니 이분을 그렇게 소홀하게 보지는 마십시오 라고 하자 홍교두가 갑자기 화를 내며 일어나 말합니다. 난 저 사람이 능히 나와 한번 겨뤄보기라도 하면 모를까 그를 믿지 못하겠고 만약 나와 겨뤄보겠다면 그때는 진짜 교두라고 믿을 수 있겠습니다. 그것 참 좋은 생각이요. 임무사의 의향은 어떠시오? 라고 시진이 크게 웃으며 묻습니다. 그러자 임충이 소인이 그럴 수 있겠습니까? 라며 겸손하게 사양하자 홍교두가 저자가 필시 아무것도 모르니까 겁부터 내는 것 같군 이라고 속으로 생각하며 궁리합니다. 홍교두가 한번 자웅을 겨루어 보자고 임충에 대들자 시진은 임충의 재주를 보고 싶기도 한데다 그가 홍교두를 이기면 그의 건방진 장담도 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에 또 권합니다. 우선 술들을 잡수시고 달이 뜨거든 겨루어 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술이 예닐곱 순배를 돌았을 때 달이 대청 안까지 들이비쳐 대낮같이 밝아지자 시진이 말합니다. 자, 이제 달빛도 밝아 겨루어 보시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 두 분이 한번 겨루어 보시지요. 시진이 적극적으로 대결을 권하자 임충이 홍교두는 필시 이댁 주인장의 선생일 터인데 내가 단 한 수에 거꾸로 틀린다면 시대관인도 면목이 없어 할 것 아닌가 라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시진은 임충이 주저하는 것을 보고 홍교두께서는 여기로 오신 지가 오래지 않고 이곳에서는 적수가 될 만한 이가 없으니 임무사께서는 과히 사양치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시진이 자기도 두 분의 무예를 한번 보고 싶어서 그렇다고 말한 것은 혹시 자기 낯을 보아 진짜 솜씨를 내지 않을까 하는 노파심에서 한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임충이 그런 주인의 내심을 알아차리고서야 마음을 놓았고 홍교두는 먼저 일어나서 서둘러 대며 자자 여러 소리 말고 한번 겨루어 보게나 하고 또다시 대듭니다. 잠시 후 적지 않은 사람들이 우르르 집 뒤 빈터로 몰려들었고 하인이 무기로 사용할 한 묶음의 뭉치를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러자 홍교두가 먼저 웃옷을 벗고 옷자락을 걷어올려 허리띠에 찌르며 뭉치를 골라들고 어서 덤벼보라고 떠들어대자 시진이 다시 임무사 한번 겨루어 보시오 라고 권합니다. 그러자 임충이 뭉치 하나를 골라들며 겸손한 자세로 대관님께서는 저희 형편없는 재주를 보시고 웃지는 마십시오 라고 말한 후 홍교두에게 한 수 배우겠다고 말하고 자세를 잡습니다.
홍교두는 임충을 당장 한 입에 삼켜버린 듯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게 한스럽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임충은 뭉치를 들고 산동의 큰 북을 두드리는 형식을 취하여 달려듭니다. 그러자 홍교두는 기다렸다는 듯 뭉치를 낮춰 들고 땅을 한번 내리치고는 마주 덤벼들자 달 밝은 빈터에서 두 교두가 겨루는 모습은 한마디로 장관을 이루고 있었고, 그 모습을 표현한다면 산동의 큰 북 두드리기와 하북의 양옆 찌르기 창법이라 북방망이는 굴에서 빠져나오는 듯하고 양옆 찌르는 뭉치는 큰 뱀 굴에서 빠져나오는 듯하네. 북 두드리기는 기괴한 나무를 뿌리채 뽑는 듯하며 양옆 찌르기는 땅에 덮인 마른 덩굴 감아 올리는 듯하네. 두 용이 바다에서 한 개의 구슬을 놓고 다투는가, 두 범이 바위 위에서 먹이를 놓고 다투는 것인가. 달 밝은 빈터에서 두 교두가 사오합을 겨루었는데 임충이 갑자기 터 밖으로 훌쩍 뛰어나가며 잠깐만 쉽시다 하고 외치자 시진이 임무사는 어째 솜씨를 다 내지 않소이까 하고 묻습니다. 임충이 소인이 졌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시진이 두 분이 채 겨루기도 전에 졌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고 재차 묻자 그는 목에 칼이 채워져 있으니 질 수밖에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시진이 미처 그걸 생각하지 못했다며 그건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즉시 하인을 불러 은자 열량을 가져오게 한 후 두 공인에게 부탁의 말을 합니다. 지나친 청탁일지는 모르겠지만 임교두의 칼을 잠시만 벗겨주실 수 있겠습니까? 만약 유영서에서 말썽이 생긴다면 그것은 제가 다 알아서 책임질 것이고 이 은자는 두 분께 드립니다. 동처와 설패는 시진의 인간됨이 워낙 당당하고 지금 인정을 베풀면 은자도 생길 것이며 임충도 달아날 리가 없다는 판단이 서자 설패가 냉큼 받아서 임충의 칼을 벗겨주었습니다. 그러자 시진이 즐거워하며 두 교두께서는 다시 한번 겨루어 보시지요 라고 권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다음 방송은 오늘 방송에 이어 임충이 귀향길에 겪게 되는 스토리를 테마로 진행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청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